여러분, 신앙생활하는 데에서 낙심하지 않는 방법을 제가 한번 말씀드릴까요? 여러분 다 이제 들어서 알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 장 십팔 절에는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라는 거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 자기를 칭찬하면요, 불평이 나옵니다. 내가 나의 기준을 삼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는 사람이 진짜 칭찬받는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안에 가득할 때 우리는 좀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어요. 아, 그렇지. 오늘의 나됨은 주님의 은혜가 있겠구나. 이 생각을 계속 해내는 거야, 우리 안에. 여러분, 바울 목사님이 그분의 이, 이 서신서 중에 참 마음에 참 가득하게 저한테 도전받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고린도 십일 장 일 절 말씀 묵상하면서 아, 이게 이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더 해봤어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너는 나를 본받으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본받는다는 얘기는 무슨 뜻을 갖고 있냐면 그분을 내 기준으로 뒀다는 얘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내 기준으로 뒀다. 그러니까 그분을 그 전에 있었던 그분이 내 기준이 되었다. 그러니 너희는 나를 기준 삼아 삼아라. 제가 요거 보여 순서를 잘 내어 던질 수 있었던 거는 그리스도 예수를 얻었던 비밀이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위로는 어디서부터 왔냐면 예수님으로부터 왔다 이거예요. 그분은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았다라는 얘기는 그분을 따라갔다는 얘기도 되지만 그분을 기준 삼아서 살았다. 내, 내, 내 기준 삼아버리면 기준 삼아서 너는 나보다 못해 이렇게 봐요. 넌 나보다 많이 배웠냐? 넌 나보다 인격이 좋냐? 이러다 보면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요것보다 이전에 있었던 예수님은 어땠을까라고 묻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전에 어땠을까? 이분의 헌신은 어땠을까? 이분만큼 우리가 고난 받아봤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기준을 나한테 두는 게 아니라 이분은 어떻게 하셨지? 그러니까 나보다 먼저 세 시간 먼저 들어와서 포도원에서 일했던 분이 누구냐고 묻는 거예요. 하지 않았던 은혜가 온 거야. 우리로 보면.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앞선 사람들의 헌신과 땀방울로 내가 다 받은 거거든. 똑같이 취급받은 거거든. 그러고 나서 그가 한 데나리온을 가지고 집으로 뛰어가면서 외쳤던 그의 음성. 감사합니다. 뭐 내가 어떻게 저 사람들하고 똑같은 대접을 받아요. 감사합니다. 이러고 뛰어갔을 거예요. 그 표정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이 만약 그런 사람이라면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똑같이 해줬어. 그러면 여러분이 뭐가 나오겠어? 감사가 나옵니다. 감사. 오늘날 나됨이 누구의 은혜냐?